자, 우선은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3루트 2, 그리고 각도는 15도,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에서 우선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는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15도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가 150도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은 이제 색칠한 부분이니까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셔야 되겠죠? 얘는 150도에 반지름이 3루트 2니까, 네, 공식으로 생각하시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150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3루트 2 대입하시면 <clears throat> 그냥 바로 제곱할게요. 3루트 2 제곱하면 18이니까 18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150. 약분해 주시면 20이고요. 0도 약분이 되니까, 네, 그러면은 2분의 15파이. 자, 요게 부채꼴의 넓이가 될 거고, 얘 넓이는 3루트 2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요각이죠? 30도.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두 개 곱하면 또 18이고요. 거기에 30도라 그랬으니까 사인 30도는 2분의 1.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약분하시고 2분의 9가 넓이네요. 네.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2분의 15파이 마이너스 2분의 9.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원의 성질, 네, 하겠습니다. 자, 원의 성질 내용은, 자, 내용 자체, 설명 자체가 어려운 거는 없어요. 설명 자체가 어려운 건 없는데, 여기서 좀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뭐냐면, 도형에서 3학년 2학기 제일 마지막에 배우는 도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앞에 배웠던, 안녕하세요, 1학년, 2학년, 3학년 때 배운 내용이 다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응용 문제가 어려워. 네, 여기는. 그러니까 기본 설명은 뭐 5분, 10분이면 그냥 설명이 다 끝나는데, 네, 근데 이제 그걸 다 이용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게, 그러니까 옛날 거를 좀 잘 기억을 하셔야지 좀 문제가 잘 풀리고요. 네, 그게 잘 기억이 안 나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네, 그런 단원입니다. 근데 이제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거는 좀 쉽게 쉽게 되고요. 네, 자, 우선 5-1에 설명하고 있는, 자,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이등분선 뭐 이렇게 나왔는데, 네. 김상현 학생 안 왔고요. 그 다음에 박서연 학생 안 왔어요. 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이라고 하는 거는, 네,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이 있으면은 반지름이라고 하는 거는 방향만 다르고 거리가 똑같은 걸 다 반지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옆 밑에 이제 원을 지나는 선을 하나 그어 놓으면, 네, 그러면은 얘랑 얘랑 반지름으로 길이가 똑같을 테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 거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앉으시고요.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수직 이등분 한다는 게 특징이니까, 네, 수직 내리고 이등분이 돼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배웠던 직각삼각형이 이제 보이셔야 되는 거고, 자, 이 직각삼각형이 보이면 당연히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피타고라스를 사용하셔서, 네, 문제가 대부분 풀리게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수직 이등분 할 때 합동도 좀 생각을 하셔야죠. 얘는 여기 직각을 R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현의 길이가 같은 게 H고, 네, 그 다음에 수직 2등분 한다 그랬으니까 S죠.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공통인 게 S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그래서 2학년 때 배웠던 RHS 합동이다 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5-1에 나왔던 내용이고요. 그게 5-1 설명 다고요. 그 다음에 5-2, 5-2는 이 원 안에서의 현은 내가 이렇게 현이 그려져 있지만 이런 식으로 AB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D라고 했을 때 CD의 길이가 똑같다면, 네, 그러면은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부분은 이제 거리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 거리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원 안에서는 거리가 같으면 현의 길이가 똑같아. 반대로 현이 같으면 중심에서의 거리도 똑같고. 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떻게 그어 있든 상관없어요. 뭐 이렇게 그어 있어도 길이만 같다면 거리는 똑같을 겁니다. 네, 무조건 어디에 그려놓더라도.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셔라. 자, 그게 지금 5-2의 설명의 다예요. 네. 그러니까 설명은 너무 간단하죠?
자, 그걸 이용하셔서 이제 옆에 있는 문제를 풀어라. 자, 옆에 있는 문제 보시면은 원의 중심이고 그 수직 이등분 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4가 된다는 거 바로 알아두시면 되고, 얘도 수직 이등분 해야 되니까 6이죠? 네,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하시면 x는 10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이어서 100 마이너스 36이니까 루트 64여서 8이라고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 근데 저번 시간에 얘기한 피타고라스를 알고 계신다면 6, 8, 10이죠? 네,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수를 알고 계시면 네, 바로 6, 8, 10을 이용하셔서 푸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3번. 3번도 여기가 8이고 얘가 16이니까 수직이등분해서 여기도 8이죠. 그러면 1대 1대 루트 2죠. 그러니까 답은 8루트 2. 네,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밑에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2번에 나와 있는 거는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좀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나와 있는 얘가 지름을 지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를 이제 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럼 제가 이렇게 선을 긋겠죠? 그럼 이게 반지름이 돼야 되는데 지름이 12여서 반지름이 6인 거야. 네. 그럼 당연히 여기도 6이겠죠? 그럼 요만큼이 1이겠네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피타고라스를 하면 되겠네. 그래서 BD는, DM은 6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어서 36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 35. 네. 자, 이런 식으로 DM. 아, 근데 반지름 구하는 거나 얘는 그냥, 그럼 반지름은 그냥 6. 네. 6을 구하는 건 루트 35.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게 2번이었고요. 다음 3번. 자, 3번은 거리가 똑같죠? 네, 그럼 얘가 14면 얘도 14란 얘기고 수직 이등분 하니까 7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자, 밑에 있는 2번, 3번도 자, 얘가 6이죠? 그러면 여기도 6일 거고, 얘가 6이면 여기도 6이니까 현의 길이가 같다는 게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거리인 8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별거 없죠, 다. 네, 여기도 5고, 그래서 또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긴 3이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저번 시간 거보다는 훨씬, 네, 확인하기가 좀 쉬우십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그 다음 뭐 해볼까? 25페이지에 6번? 4번? 4번을 한번 하고 갑시다. 설명하면서 4번 먼저 할게요. 뭐 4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이렇게 수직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네, 방금 얘기한 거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 자, 우선은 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고 나왔죠. 그러니까 수직이등분해서 이렇게도 네, 길이가 같아질 거고, 얘가 거리가 그래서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거리도 같아질 거고, 반지름도 다 같겠죠. 자, 그래서 요걸 보고 이제 확인. 자, AM이랑 CN이 같다. AM은 얘고, 그 다음에 CN은 어디냐, 얘고. 네. 그러니까 1번은 맞는 거죠? OM이랑 ON이 같다. OM, ON 거리죠? 네, 같은 거니까 맞는 거고. 자, 그 다음에 AB랑 BC가 같다. 네. AB가 지금 요건데 BC가 요거죠? 아니죠? 얘랑 같은 거 여기 있는 CD입니다. 네. 자, 그래서 틀리게 된다. 자, 그 다음에 각 AOB, AOB의 각이랑 그 다음에 COD, 네, COD의 각도 같겠죠? 네. 그래서 얘도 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각의 크기도 같아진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OMA, OMA 요 넓이랑 ONC 요 넓이도 같겠죠. 뭐 여기 있는 얘 넓이랑 얘 넓이도 네 개가 지금 직각삼각형 넓이는 같은 거니까 얘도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고, 1학년 때 배웠던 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얘기를 하면 정비례하는 게 있었어요. 원일 때. 자, 원일 때 정비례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중심각이랑 그 다음에 호의 길이랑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랑 자, 이렇게 세 개는 무조건 정비례한다. 네, 요거 중2 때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래서 호랑, 중심각, 부채꼴의 넓이. 자, 요거는 무조건 정비례 한다는 거. 자, 현은 도형이 합동일 때만 길이가 같아요. 네, 그 외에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에 관련된 얘기는 정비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이 붙어있다, 뭐 그림을 물어보는데 그건 무조건 정비례하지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아예 똑같을 때만, 그때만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게 조금 중요해요. 네. 1학년 때 배웠던 거라 간단하게 얘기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자, 6번에 나와 있는 거는 여기가 64도인데 여기 있는 거리가 같죠? 그 얘기는 AB랑 CD의 현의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고, 그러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64도면 그러면은 뭐야? 116도가 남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58도고 여기도 58도가 되겠죠. 네, 그래서 답은 3번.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또 설명을 해야 될 게 5번 26페이지. 자, 5번은요. 얘는 이제 원의 일부분이라고 나왔죠? 그랬을 때 수직이 등분선이고, 네, 그 다음에 뭐 길이가 12, 12, 6이라고 나왔는데 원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당연히 원의 중심이 여기 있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 놓으시고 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이렇게. 그럼 얘네들이 이제 반지름이란 말이에요. 그럼 얘도 R인데, 그러면 요 길이는 반지름에서 6을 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R이랑 R-요. 뭐 고민하실 필요 없이 그냥 피타고라스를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R제곱은 여기 r-6의 제곱 플러스 얘는 10이었죠? 12의 제곱. 네, 피타고라스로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곱셈 공식이 나오죠? 전개를 하시면 r제곱 플러스 36 두 개 곱하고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12r. 네, 그리고 뒤에는 144. 자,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어 주시면 얘는 넘어가면 없어질 거고요. 얘가 넘어가면 12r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하시면은 몇이니? 180? 네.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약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2를 12 곱하기 15가 180이야. 그래서 반지름은 15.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답을 구해보니까 여기가 15면 여기가 10이니까 자동적으로 얘가 9죠. 그러니까는 느낌적으로 피타고라스의 수인 9, 12, 15라는 것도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서 풀면 굳이 이렇게 계산 안 하셔도 딱 맞게 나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드렸고요. 다음 6번 지울게요. 자, 6번에 나와 있는 것도 방금 한 거랑 이제 비슷한 방식. 당연히 여기서도 이렇게가 반지름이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걷어도 반지름일 거고. 근데 반지름이 6이라고 나왔고요. 그럼 여기랑 여기랑 6이야. 근데 이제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여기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을 때 이렇게 선을 다 이어주시면 얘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 자, 그거를 모르시더라도 네, 뭘 알아두시면 되냐면, 여기 있는 이 활꼴이라 그러죠? 활꼴을 이렇게 접었잖아요? 그럼 대칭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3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6이고 얘가 3이고 이걸 확인했으니까 1대 2면 여기가 루트 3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서 3 루트 3이라는 것도 1대 루트 3대 2를 이용하시면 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3 루트 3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잠시만요. 네. 어? 어? 아, 알았어.
늦게 일어났나 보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이를 다 구해주시면 되고, 선분 AB, 자, 요 길이가 뭐냐 그랬으니까 3루트 3 더하기 3루트 3이니까 6루트 3인, 네, 4번이 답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나 해보고요. 그 다음 다 이제 네, 설명된 것 같아요. 서술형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설명은 우선 여기까지 우선 할게요. 네.